두부나 두유, 콩가루에는 우유보다 많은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고 꿀에는 유기산이 가득합니다. 이런 성분은 각각 따로 먹을 때 신체 건강 유지에 많은 도움을 주지만 이 둘이 만날 경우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몸에서 단백질과 유기산이 만나게 되면 서로 결합하여 체내에서 쉽게 흡수되지 않는 침전 물질을 만들기 때문입니다. 위와 장에 오랜 시간 머물게 되고 그로 인해 음식물의 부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습관이 지속된다면 위와 장에 염증이 생길 수 있고 심할 경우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꿀의 흡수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는 40에서 50도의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시는 것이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